예상치 못한 스펙의 폭발. 일본의 신형 이지스함 압도. 한국 이만 톤급 초거대 이지스 합동화력함 공개. 한국의 파괴무기 비밀 밝혀. 한국이 앞으로 꺼낼 카드에 중일 기겁하다. 윤석열 대통령은 십 일 경상남도 진해에서 열린 해군 사관학교 제칠십칠 기 졸업 및 임관식에 참석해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해서는 한미 핵기획 및 실행체계를 확립하여 확장 억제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이라며 한국형 세축 체계를 포함해 압도적인 대응 능력과 응징태세를 구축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한미 연합연습과 훈련을 더욱 강화하여 행동하는 동맹을 구현하겠다며 우리 군은 북한의 비대칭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추면서 미래 전장 환경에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전투형 강군으로 혁신해 나가야 한다고 전했다. 윤 대통령은 해군은 우리 기술로 건조한 세계 최고 수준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을 진수했고 해양 무인 복합 전투 체계를 구축하면서 전투 역량을 한층 강화하고 있다며 해병대는 서북 도서 방어전력을 보강하고 항공단을 창설하는 등 전방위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국가 전략기동부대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고 역설했다. 이어 앞으로도 해군과 해병대가 강력한 해양강국을 구축해 힘에 의한 평화를 구현하는 데 앞장서주기를 당부한다고 전했다. 자랑스러운 제칠십칠 기 해군 사관학교 생도 여러분, 오늘은 백육십 명의 해군 사관학교 칠십칠 기 생도와 여섯 명의 외국군 수탁 생도들이 졸업하고 임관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사 년간의 고된 교육을 마치고 해군 장교로서의 첫발을 내딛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아들, 딸을 사랑과 헌신으로 뒷받침해 주신 가족 여러분과 호국의 간성으로 길러낸 학교장 황선우 제독과 교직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일 년 전 오늘은 제가 대통령으로 당선 확정된 날입니다. 이날 해군 장교로서 첫발을 딛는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의 헌법 정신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강력한 안보를 바탕으로 진정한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열라는 국민의 목소리를 새겨 우리의 미래를 제대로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 국가 안보는 우리 미래의 핵심축입니다. 정부와 군은 어떠한 위협에도 빈틈없는 안보 태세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 해군과 해병대는 육이오 전쟁과 연평해전, 대청해전, 연평도 포격전 등 북한의 도발과 위협 속에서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엔엘엘과 서북 도서를 사수해왔습니다. 아덴만 여명작전과 태풍 힌남노 피해복구 현장에도 우리 해군과 해병대가 있었습니다.
국군 통수권자로서 여러분이 너무나 든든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삼면이 바다인 우리에게 바다와 바닷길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에너지 안보와 직결된 해상 수송로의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해군은 한반도 주변 해역을 넘어 해양 안보와 국익을 수호할 수 있는 해양 강군으로서 거듭나야 합니다. 지난해 우리 해군은 우리 기술로 건조한 세계 최고 수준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을 진수했고, 해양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를 구축하면서 전투 역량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해병대는 서북 도서 방어전력을 보강하고 항공단을 창설하는 등 전방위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국가전략기동부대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해군과 해병대가 강력한 해양강국을 구축하여 힘에 의한 평화를 구현하는 데 앞장서 주기를 당부합니다. 세계 안보 질서는 미증유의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동북아와 한반도의 안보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합니다. 어떠한 도전 앞에서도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성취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강력한 국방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상대방의 선의에 기대는 가짜 평화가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의 안보를 지키는 진정한 평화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해서는 한미 핵기획 및 실행체계를 확립하여 확장 억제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한국형 세축 체계를 포함해 압도적인 대응 능력과 응징태세를 구축할 것입니다. 아울러 한미 연합연습과 훈련을 더욱 강화하여 행동하는 동맹을 구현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비대칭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추면서 미래 전장 환경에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전투형 강군으로 혁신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여러 영업의 전력을 효과적으로 통합 운용할 수 있도록 군 구조를 최적화하고 지휘 체계의 효율성을 높여가야 합니다. 첨단 전력이 신속하게 도입될 수 있도록 전력 증강 체계를 역시 획기적으로 개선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우리 장병들이 확고한 대적관을 유지한 가운데 전투 임무 위주의 실전 교육 훈련에 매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군복무 환경도 획기적으로 과감하게 개선할 것입니다. 이러한 혁신을 통해 우리 군은 적에게는 두려움을, 국민께는 신뢰를 주는 강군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해군 사관학교 칠십칠 기 신임장교 여러분, 여러분은 충무공 이순신의 후예이고 강력한 해양강군의 꿈을 실현하는 주인공입니다. 사 년 전 이곳 옥포만에 들어섰을 때 여러분은 국가를 위한 봉사와 조국을 위한 헌신의 삶을 이미 선택했습니다.
헌신과 명예를 선택한 여러분이 조국 수호의 숭고한 임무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국군 통수권자로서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제복 입은 영웅들이 존경받고 예우받는 대한민국을 국민과 함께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역시 국민으로부터 신뢰받고 사랑받는 국민의 해군, 국민의 해병대가 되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앞날의 문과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 바다 지킬 방패 온다. 최첨단 이지스함 북한 미사일 잡을 수 있을까? 박수찬의 군. 지난달 이십이일 독도 먼바다 공해상 한국 해군 세종대왕함, 미 해군 배리함, 일본 해상자위대 아타고함이 집결했다. 미사일 위협에 맞서기 위한 능력을 키우는 미사일 방어 훈련 때문이었다. 함정들은 시뮬레이션으로 가상의 탄도미사일 표적을 한국과 일본이 탐지, 추적하면서 전술 데이터 링크를 통해 정보를 각각 미국에 전달했다. 미국은 이를 상대국에 공유하면서 가상으로 요격했다. 이를 두고 한국 이지스함은 왜 탄도미사일 요격을 못하냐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다. 한국 해군은 탄도미사일 탐지, 추적, 요격 능력 강화를 추진 중이다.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지닌 에스엠 쓰리 함대공 미사일 도입 등도 꾸준히 거론된다. 다만 해상 미사일 방어의 효용성과 운용 범위 등을 놓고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해상 엠디 얼마나 효과 있나. 해군은 이천팔에서 이천십이 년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세 척을 도입했다. 당시 기준으로는 미 록히드 마틴이 만든 이지스 전투체계 가운데 최신형인 베이스라인 칠 점 일을 채택했다. 베이스라인 칠 점 일은 탄도미사일 탐지와 추적은 가능했지만 요격 능력은 갖추지 못했다. 비슷한 시기에 도입된 미 해군 알레이버크급 구축함과 일본 해상자위대 아타고급 구축함은 성능 개량을 통해 탄도미사일 대응과 방공작전을 동시에 수행하는 베이스라인 구를 적용했다. 단거리 탄도미사일 요격이 가능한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과 고고도 요격이 가능한 에스엠 쓰리 함대공 미사일 운용이 가능하다. 세종대왕급이 미국, 일본 이지스함보다 뒤처지게 된 이유다. 이에 해군은 지난해 건조된 정조대왕함을 포함해 베이스라인 구를 탑재하는 형 이지스함 세 척을 이천이십 년대 후반까지 건조할 예정이다. 탄도미사일과 항공기 요격을 위해 칠천육백억 원을 들여 이천삼십일 년까지 에스엠 식스를 도입한다.
국내 개발 방식으로 이천삼십 년부터 전력화할 한국형 이지스함 차기 구축함 여섯 척도 탄도미사일 방어체계를 운용할 계획이다. 한국형 미사일 방어의 핵심인 장거리 지대 고유도 무기를 해상형으로 개조한 무기를 사용하게 된다. 세종대왕급도 베이스라인 구과 에스엠 식스를 탑재할 수 있도록 성능 개량을 추진한다. 일각에서는 에스엠 쓰리를 도입해서 탄도미사일 방어 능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다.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이 강해지는 것을 감안해 함정이나 함대의 위협에 맞선다는 해군 기존 방공 개념을 확대 탄도미사일 방어 역할도 추가해야 한다는 것이다. 해군도 지난해 팔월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도입 필요성이 있다는 입장을 밝혔고 일부 여당 의원들도 도입을 주장했다. 올해 국방예산에도 에스엠 쓰리 도입 관련 실태조사비가 일부 반영됐다. 하지만 한반도에서 에스엠 쓰리의 효용성이 불확실하다는 지적도 작지 않다. 최저 요격 고도가 구십 킬로미터인 에스엠 쓰리로 요격할 수 있는 북한 탄도미사일이 많지 않다는 것이다. 한국을 위협하는 북한 탄도미사일은 북한 내륙서 한국 내륙으로 쏘는 미사일, 북한 동해에서 쏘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일본 소재 유엔사 후방기지나 괌 미군기지 등 한반도 주변으로 날아가는 미사일이다. 중남부 지방을 사정권에 두고 있는 케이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에스알비엠은 정점 고도가 구십 킬로미터 이하다. 정점 고도에 이르렀다가 하강 직후 다시 상승하는 풀업 기동 능력을 갖춘 케이엔 이십삼의 정점 고도는 육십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는다. 케이엔 이십삼을 개량한 소형 에스엘비엠도 정점 고도는 에스엠 쓰리의 최저 요격 고도에 미치지 못할 것으로 추정된다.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고각 발사할 수도 있지만 다수의 에스알비엠을 보유한 북한이 아이알비엠 고각 발사를 감행하면서까지 한국을 공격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 한반도 유사시 유엔군을 지원하는 일본의 유엔사 후방기지 타격은 사정이 다르다. 북한은 한반도 위기 국면에서 미증원 전력과 전략자산 투입을 저지하기 위해 스커드 알, 북극성 마이너스 이형 준중거리 탄도미사일과 화성 마이너스 십이형 아이알비엠 등으로 괌, 오키나와, 일본 본토의 유엔사 후방기지 및 미군기지를 공격할 것으로 보인다. 이 미사일들은 정점 고도가 구십 킬로미터를 넘는다. 에스엠 쓰리로 요격이 가능한 수준이다. 한반도 유사시 전쟁의 승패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는 미증원 전력 전개를 지원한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 다만 한미일 삼국이 한반도와 주변 지역 미사일 방어작전 과정에서 수행할 역할과 범위 등에 대한 사전 합의가 필수다.
유엔사 후방기지 보호를 위한 미사일 방어작전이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비롯한 한미동맹의 제도적 장치에 부합하는가도 미리 따져봐야 한다. 미국 엠디 편입 논란도 극복해야 할 문제다. 에스엠 쓰리를 제대로 쓰려면 미군과의 강력한 공조가 필수다. 이는 미 엠디 편입 논란으로 이어질 수 있다. 에스엠 쓰리 도입에 앞서 높은 수준의 정치적 판단이 필수적인 이유다. 최저 요격 고도가 삼십사 킬로미터인 에스엠 식스는 북한 에스알비엠 요격이 가능하다. 탄도미사일 외에도 대함미사일, 순항미사일 격추가 가능한 미사일이라 북한의 신형 유도무기는 대부분 상대할 수 있다. 따라서 해안의 주요 전략시설을 북한 미사일로부터 보호하는 작전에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다만 북한 잠수함 저지를 비롯한 해상작전 소요와 더불어 지상에 있는 엘리샘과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등의 성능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에스엠 식스 탑재 이지스함의 작전 활동과 범위를 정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육해공군 엠디 철저히 검토해 통합해야. 북한 탄도미사일 위협이 높아지면서 한국군의 미사일 방어체계도 강화되고 있다. 북한 다연장 로켓 등을 막을 한국형 아이언돔 장사정포 요격체계와 케이에이엠디 이지스함과 케이디디엑스를 중심으로 하는 해상 엠디가 추진 중이다. 새로운 방어체계가 구축될 조짐도 보인다. 육군은 지난해 발전시키고 북한 미사일을 원거리에서 순차적으로 방어하는 개념을 발전시킬 계획이다. 독자 개발한 지상 기반 상하층 방어체계 레이더를 통합해 작전 효율성도 높인다. 이를 두고 추가 보완책이 더해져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된다. 미사일 방어는 날아오는 미사일을 요격하면서 반격을 통한 원점 타격이 실시간으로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일본이 미사일 방어망 구축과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 도입을 추진하는 것도 이 같은 개념에 의한 것이다. 케이에이엠디와 장사정포 요격체계 외에도 항공기 요격용으로 구축한 방공망, 북한 장사정포를 공격할 대화력 전체계, 북한 미사일을 발사 전에 제거하는 킬체인도 넓은 의미에서 미사일 방어 개념에 포함될 수 있다.